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목자 여러분. 오늘은 2월 첫째 주 GQS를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20장 1절부터 9절 말씀을 가지고요, 은혜의 도피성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GQS 본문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을 보시면 도피성 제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도피성은요, 그냥 모든 범죄자들의 은신처는 아니었습니다. 도피성을 세우게 하신 하나님의 목적이 분명히 있었는데 그 세우신 목적이 무엇인지 오늘 본문 2절과 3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1번 질문인데요. 2절과 3절을 보시면 도피성이 세워진 목적이 무엇입니까? 바로 2절에 보시면 도피성을 너희를 위해 정하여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자, 즉 부지 중에, 즉 나도 모르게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사람을 도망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도피성을 만들라고 했는데 누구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였죠? 바로 피해 보복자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 보호하기 위해서 도피성을 만들어라 라고 이야기를 하신 겁니다. 우리 살다 보면 그런 일이 생길 수 있죠. 전혀 의도하지 않았는데, 그러고 싶지 않았는데 실수로 사람을 상하게 하거나 사람이 그래서 죽게 만드는 일을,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런 일을 저지르게 된 사람들을 지키고 보호하려고 만든 제도가 바로 도피성 제도였던 겁니다. 무엇이든지 어떤 범죄든지 그 사람들이 은신할 수 있도록 만든 게 도피성이 아니었습니다. 원래 이스라엘 사회에서는요, 피해 복수, 즉 동해 보상법이 존재를 했습니다. 생명을 해친 자들은 바로 반드시 이 피해 보복자, 고엘이라고 하는데요, 가까운 형제나 친족들이 피해 보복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고의로 또 분에 넘쳐서 사람을 죽인 게 아니라 실수로 상해를 입혀서 사람을 죽이게 된 경우에는 그에게 피해 복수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형제나 가족 입장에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화가 나고 분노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 분노해서 보복하려 들 수도 있는데, 그러다 보면은 사실 사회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실수로 사람을 해친 사람을 죽여버리면 또 그 사람의 형제와 가까운 친족들이 또 다른 피해 복수자들이 되겠죠. 그래서 실수로 인한 보복의 이 악순환, 이 보복의 악순환을 끊어버리기 위해서 만드신 제도가 바로 도피성 제도였던 겁니다.
정말 실수투성일 수밖에 없는 사람들의 연약함을 아시고 배려해서 만들어주신 제도가 이 도피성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요, 말씀을 보시면 이 도피성에 들어갈 때 그냥 아무나 막 아무런 절차 없이 막 들어갈 수 있었던 게 아니었습니다. 절차가 있었는데 어떤 절차가 있었습니까? 2번 질문입니다. 4절을 보시면 이런 절차가 있었습니다. 이 성읍들 중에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귀에 서서 성읍의 장로들에게 자기의 사건을 말할 것이요. 즉 성읍에 들어가 버리는 것이 아니라 들어가는 문 앞에 서서 성읍의 장로들한테 자기가 어떤 일이 있어서 이곳까지 오게 되었는지를 자세히 이야기를 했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받아들일 때 장로들이 그 이야기를 듣고 그를 받아들일 때 그 안에 도피성에 들어가서 도피성에 거주할 수 있었던 것이죠. 즉 모두가 들어갈 수 있었던 게 아니라 장로들이 들어보고 아, 이게 정말 실수인지 고의가 없었는지 정말 사고였는지를 장로들이 듣고 상황을 판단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우선 도피성에 들어가면요, 그들이 마음대로 그곳을 나올 수가 없었습니다. 만약에 마음대로 나왔다면은 피해 보복자에 의해서 죽임을 당해도 아무 말을 할 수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도피성에서 거주하다가 자기 고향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었을 때가 있었습니다. 이게 3번 질문인데요. 언제 돌아갈 수 있었습니까? 6절에 나와 있습니다. 6절을 보시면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했어야 됐습니다. 그런데 대제사장이 죽으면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대제사장이 죽으면요, 모든 그 안에 살고 있던 죄인이 사면을 받을 수 있었던 거죠. 왜냐하면 이 대제사장은 하나님과 이 죄인 사이에 이 공적인 중재자였고, 그래서 그가 죽게 되면은 그가 담당하고 있던 이 죄에 대한 모든 것들이 임무가 완료되는 것이기 때문에 대제사장이 죽는다, 이 죄의 중보자로서 이 일을 감당하다가 그가 죽는다 그러면은 모든 죄가 다 없어지는 걸로 여겨주시고 사면이 된 것을 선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그때부터는 사면을 받았기 때문에 죄가 없는 무고한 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가 무고한 자가 됐기 때문에 다시 자기 집으로 돌아갔을 때 피해 보복자가 그를 해하거나 죽이게 되면은 그는 무고한 자를 죽인 살인자가 되는 겁니다. 그 사람은 도피성에 들어갈 수도 없는 아주 의도적인 살인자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대제사장이 죽으면은 도피성에 살던 사람들은 모두가 자기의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안전을 보장받았던 것입니다. 이건 마치 예수님의 속죄 사역과 같죠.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건요, 예수님께서 맡으신 이 속죄 제사 사역이, 속죄 사역이 완전히 완성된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들은 바로 자신들의 모든 지은 죄에 대한 값을 예수님이 치러주셨기 때문에 죄를 용서받고 구원을 얻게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럼 이런 본문을 토대로 나눈 질문 1번을 여러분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나눈 질문 1번을 보겠습니다. 대제사장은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서 죄 문제를 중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대제사장이 죽으면 도피성으로 피한 죄인의 문제가 종결 처리되었습니다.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죄의 문제를 해결한 해방 사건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누리는 해방과 자유를 이야기해 봅시다. 예수님의 죽음은요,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를 다 해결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진정한 의미의 해방과 자유가 우리에게 임하게 된 것이죠. 근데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진정한 해방과 자유, 여러분 느껴지십니까? 이것은요, 우리가 더 이상 이 죄의 영향력 아래서 묶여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영향력을 우리가 벗어버릴 수 있는 능력과 자유를 얻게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전에는요, 우리가 죄의 종노릇을 하면서 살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들이었습니다. 죄가 시키는 대로, 즉 내 욕심 따라서, 그냥 내 욕망 따라서, 율법이 정해주는 거 있지만 그거 아니면은 그냥 내 마음 따라서, 내 감정 따라서, 내 분노 따라서 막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래서 죄의 사슬에 묶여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복수의 굴레가 한번 시작이 되면은 벗어나지도 못했고, 분노하고 원망하고 미워하게 되면은 그 악의 굴레, 악의 순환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계속해서 미워하고 원망하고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모든 죄의 사슬을 다 끊어버리신 겁니다. 주님을 믿고 따르면 그래서 우리가 이 죄를 다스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 죄의 영향력을 벗어버릴 수 있는 참된 해방과 자유를 우리가 누리게 될 수 있게 된 것이죠. 이것이 가능하도록 성령님은요, 우리 안에 찾아오셔서 우리를 지금 이 순간도 계속 돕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분을 따라서 우리가 그분께 순종하면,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에 순종하도록 이끄시는 성령님께 순종하고 살아간다면 우리가 참된 해방과 자유를 누리게 되는 겁니다.
어떤 해방과 자유냐면 우리가 더 이상 분노와 미움에 묶여서 살지 않아도 되는 겁니다. 더 이상 욕심과 욕망의 노예로 살지 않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언제요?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살아갈 때. 그럴 때 우리가 정말 그 모든 죄와 어두움의 굴레를 벗어버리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서 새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이 목장 안에서 그런 은혜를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게 되어서 어떻게 이런 어두움의 사슬을 끊어버렸는지, 내가 정말 누가 미워서 막 참을 수 없고 용서할 수 없어서 정말 힘들었는데 예수를 믿고 나니까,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나니까 어떻게 그런 미움과 분노에서 내가 자유함을 얻게 되었는지, 어떻게 나는 욕망에 사로잡히고 욕심에 사로잡혀서 늘 목말라 하고 세상의 것을 갈망하며 살다가 예수를 믿고 나니까 내가 어떻게 그런 모든 것들을 다스릴 수 있게 되었고, 이제는 세상의 것을 욕망하는 삶이 아니라 하늘을 꿈꾸며 사는 삶을 살 수 있게 되었는지 목장 안에서 삶을, 은혜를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두 번째는 7절부터 9절까지의 본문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도피성은요, 어디서나 언제나 누구든지 접근할 수 있었어야 됐습니다. 그래서 1번 질문입니다. 도피성이 세워진 곳은 어디입니까? 7절과 8절에 나와 있죠. 7절 보시면요, 8절 보시면 우리 안 읽겠습니다. 한번 보시면 굉장히 많은 지명이 나와 있죠. 지명이 어딘지를 모르니까 우리가 잘 알 수가 없지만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요단강, 이스라엘의 지도를 생각하시면 요단강이 이렇게 흐르죠. 위에 갈릴리 호수가 있고 요단강이 흐르고 아래 사해가 있는데, 이쪽 서편이 가나안 땅이고 이쪽 동쪽이 이 모압 땅, 그래서 동쪽에는 이 세 개의 지파들이 살고 있었고 나머지 지파가 이쪽 서쪽에 살고 있었는데, 이 동쪽의 세 곳, 서쪽의 세 곳에 도피성을 만들게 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에서 어디서든지 이스라엘에서 살다가 자기가 실수로 사람을 죽이게 되면은 어디서든지 하루길을 걸어서 하루 안에 그 도피성에 도달할 수 있도록 요단강 서편의 세 곳, 동편의 세 곳 이렇게 만들도록 지시하셨던 것입니다. 즉 혹시라도 도피성에 이르기 전에 거리가 너무 멀다 보니까 도피성에 이르기 전에 피해 보복자에게 따라잡혀서 혹시라도 죽게 될까봐 하루 안에 걸어갈 수 있는 거리에다가 그 사람들이 쉽게 피할 수 있도록 만들게 하신 것이죠.
그런데요, 이 도피성에 그러면 누구만, 이스라엘 백성들만 들어갈 수 있었을까요? 아니었습니다. 2번 질문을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 외에도 도피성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그들이 누굴까요? 9절에 나와 있습니다. 9절 보시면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을 위하여 선정된 성읍이다 라고 분명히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라는 것은요, 이스라엘 이 12지파 사람들이 아닌데 이방인들인데 그들 안에 살 수 있도록 일종의 오늘날로 따지면 영주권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같이 거주하고 있는 사람들은 이스라엘 12지파, 즉 유대인들이 아닐지라 할지라도 그들이 그 도피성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배려를 하신 거였습니다. 그곳 살고 있는 모든 이들이 그 도피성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도록 배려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담긴 계명이었던 것이죠. 그러면 이런 본문을 토대로 나눈 질문 2번을 같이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도피성은 어디서나 하루 안에 도착할 수 있을 정도로 가까워야 하고 누구에게나 열려 있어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도피성 혜택을 이스라엘 땅에 거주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차별 없이 다 허락하셨습니다. 교회가 위기에 처한 사람에게 가까이 다가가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권할 수 있을지, 또 이 시대에 우리 교회가 이 시대 이곳에서 어떻게 해야 도피성의 역할을 우리가 감당할 수 있게 될지 한번 목장 안에서 목원들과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교회는요, 반드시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 중에는요, 도피성의 역할이 있습니다. 믿는 사람이든 아니든 위기에 처한 사람들을 우리가 가까이 하고 그들을 도와주고 지켜줄 일을 하나님께서 교회에게 맡겨주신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목장 안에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같이 한번 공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시대, 이 지역에서 어떻게 하면 우리 교회가 도피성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을까? 먼저는 우리 성도들, 우리 믿는 자들을 어떻게 하면 우리 교회가 더 돕고 더 지켜낼 수 있고, 또 우리 자녀들을 어떻게 이 도피성 안에서 잘 지켜내면서 잘 양육할 수 있고, 또 그러지 않는 이 지역사회에서 세상 사람들을 어떻게 우리가 위기에 빠진 사람들, 곤란에 빠진 사람들을 어떻게 우리가 돕고 지키면서 그들에게 사랑을 베풀 수 있을지, 우리 교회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면 좋을지, 아니면 교회가 너무 크면요, 우리 목장이라도 어떻게 하면은 이 공동체가, 이 목장이 도피성의 역할을 감당하는 교회가 될 수 있을지 목장 안에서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목자 여러분, 도피성은요, 실수할 수밖에 없는 우리를 배려하시는 하나님의 아주 섬세한 사랑이 담겨져 있는 제도였습니다. 실수한 사람도 어떻게든 지키시고 그 실수로 인한 또 다른 실수, 또 다른 범죄가 생겨나지 않도록 지키시고 모두를 보호하시고 배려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는 것이 바로 이 도피성 제도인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주님이 우리의 도피성이 사실 되어주셔서 우리가 지금껏 살아올 수 있었던 것인데, 그러니까 우리는 모두가 너나 나나 다 도피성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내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이날까지 살아올 수 있었던 것인데, 똑같이 용서받은, 그래서 똑같이 용서받아서 살 수 있는 입장인데 우리가 서로를 어떻게 대하며 살고 있습니까? 혹시 서로를 탓하고 내 죄보다는 네 죄가 더 크다라고 그를 비난하고 정죄하고 서로 다투고 미워하고 그렇게 살지는 않았나요? 나의 약함도 연약함이라고 실수한 거라고 여겨주셔서 도피성에 우리가 들어와서 살 수 있었던 건데, 다른 이들의 실수나 연약함은 악함이라고, 그거는 실수가 아니라 정말 잘못한 일이라고 비난하고 정죄했던 건 아닐까요? 이제는 우리가 도피성 아니라서 살아올 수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사랑 때문에 살게 되었기 때문에 그 사랑으로 우리 모든 사람들을, 특별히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목원들을 사랑하는 우리 모든 목자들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목장을, 또 우리의 모든 소속된 모든 공동체를, 또 우리 교회를 하나님의 도피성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우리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용서하셔서 우리가 지금껏 살아올 수 있었고 하늘을 꿈꾸며 영생을 꿈꾸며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의 도피성에 안에 우리가 거하기 때문에 우리가 살 수 있었던 것인데, 도피성 안에 있는 사람들끼리 미워하고 다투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살았던 건 아닌지 이 시간 우리 돌아보며 회개하게 하옵소서. 이제는 우리가 도피성 안에 있는 사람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서로를 위하고 격려하며 사랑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만들고자 하셨던 진정한 하나님의 도피성을 우리가 만들어갈 수 있도록 주의 사랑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속한 가정, 우리가 속한 소그룹, 목장을, 교회를 하나님의 도피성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에게 사랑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사랑의 선택을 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우리 교회가, 우리 목장이 앞으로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 우리 목장의 나눔을 통하여서 더 알게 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 공동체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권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